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의 메뉴는 우두갈비 국밥. 경상도 경주에 위치한 우두갈비라고 생방송 투데이 등 TV 출연도 했던 유명 맛집입니다. 경주 분들은 다들 한 번씩 보셨을 텐데 경주에서는 이미 입소문이 자자한 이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하는 이 국밥류들을 이제 밀키트로 만나보실 수 있으세요. 이 우두갈비 내장탕 오늘 준비했고요. 요거는 이제 한우 소머리국밥인데 보양탕이라는 이름으로 준비가 됐습니다. 요 김치 매운 김치고요. 요거는 풋고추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좋은데이 한 병 준비했어요. 국밥을 이렇게 두 그릇 차려놓고 또 종류별로 차려놓고 먹는 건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일단 가볍게 빈속에 한 입 쓱. 약재향이, 특유의 약재향이 싹 올라와요. 보양탕 느낌. 잡내가 전혀 없어요. 제가 원래 머리국밥을 좋아하긴 하는데 한우로 하는 데가 맛있게 하는 데가 드물거든요. 이 집은 맛집 맞네. 좋은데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부산에서 먹을 때는 좀 다르네요.
맛있다. 이 부분 너무 쫄깃쫄깃해. 식감이 너무 좋아. 소주 한 잔에 마라국밥 좋네. 이렇게 말아서 먹으니까. 아유. 맛있어. 아. 곱창도 들어가고 대창도 들어있네요.
고소해. 아, 얼큰하다. 소주다. 기름이 고소해. 얼큰한데 자극적이지 않아요. 곱창도 신선해. 곱도 차있고. 왜 우리 동네는 이런 국밥집이 없을까? 소머리국밥 잘하는 집이 없어. 소주는 반병만 먹읍시다. 내장탕이 잡내가 하나도 안 나지? 곱창이나 대창 기름 때문에 고소하고. 완전 맛있다. 아, 더 죽이네.
몸보신한 느낌이 납니다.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 녹화 여기까지. 뿅!